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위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일촉즉발, 위기 일발, 풍전등화, 백천간두, 건곤일척으로 마지막 한판 승부수를 띄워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간에는 97세 노인의 유언 같은 외침의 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은 부정선거 전력수사로 이재명의 생명줄을 끊고 적화이기에 대한민국을 구출하라. 부정선거 외면하다가 탄핵자초한 돌팔이 대통령이 되어간다. 지만원, 공병호, 민경욱, 황교안, 김민전 그리고 광화문 전광훈 태극기 세력을 묵살하다가 주사파 악당들로부터 비참한 무장해제를 당하고 있다. 2024년을 넘기기가 어려워 보인다. 지난 총선 직후 수많은 증거를 제시하면서 부정선거를 외쳐댔지만 요지부동이었다. 54명의 수도권 민주당원이 5명의 선관위 기술자의 전산 조작으로 당락이 바뀐 사실이 밝혀졌음에도 윤석열은 부활을 시켜 알아보려고 하지 않았다. 외국에 나가서 아무리 국위선양을 한들 나라가 붉은 불꺼둥이로 빠져드는 처참한 비극을 어찌 외면할 수 있는가. 누가 저 멍청한 고양이 몫에 따가운 경종의 방울을 걸 수 있을까? 골든타임은 얼마 남지 않았다. 오늘이라도 부정선거 혁파 부대를 꾸려라. 54명을 우선 출국금지시켜라. 이재명은 가택연금시키고 양산의 경호 병력 절반 이상 철수시켜라. 대통령 당선 후 자유우파의 목소리를 배척하다가 고립무원의 함정에 빠져들고 있다. 왜 하늘이 내려준 신의 한 수 부정선거 박살 카드를 꺼내 들기 싫어했을까? 지금도 결코 늦지 않았다. 이것 외에 다른 카드가 있으면 꺼내 보여라. 나는 97세 노인이다. 윤석열을 찍었다. 언론인 편집국장 출신이다. 전두환 때 해직이 되었으나 몇 년 후 만났더니 내가 아직 언론에 종사하고 있는 줄 알더라. 노태우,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모두 알고 지냈다. 특히 박근혜는 주사파에 억울하게 사로잡혀 곤욕을 당했다. 그에게는 신의 한 수가 없었다. 윤석열 최후의 날이 다가오고 있다. 칼을 뺄 때에 빼지 못하면 다른 칼들이 춤을 출 것이다. 나는 너무 오래 살았다. 후손들이 걱정이라 한마디 남긴다. 자, 이렇게 97세인데요. 지난 언론인 출신이 이런 글을 남겼습니다. 참으로 의미심장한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난 4.10 부정선거를 외치면서 부정선거 수사해라. 그리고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버 압수수색하고 포렌식을 해서 이번 기회에 윤석열 대통령이 밝혀야 한다고 강력하게 지금 외치고 있습니다. 지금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선거공보 1개팀 5명 직원을 지금 고발해가지고 과천경찰서에서 조사가 다 끝났고요. 지금 수원지방검찰청 안양지청에서 검사 2명이 배정해가지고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데, 이번 기회에 대한민국의 4.10 부정선거를 밝혀내야만이 국민의 참정권이 박탈당하지 않고 제대로 된 주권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모든 국민들이 봉기가 일어나야만이 이번 선거를 부정을 막아내고 자유민주주의가 굳건하게 건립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 국민 모두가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야 진정한 대한민국 자유대한민국 자유대한민주주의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동참을 기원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